저는 건국대학교 학생 서동규입니다.
예, 오늘 이 도시락 봉사를 어떻게 하게 됐어요?
저희가 이제 건국대학교 중앙동아리 이제 건국로타렉트 소속인데요. 저희가 이제 서울강남 로타리랑 함께 이제 스폰클럽으로서 서울강남 로타리 회장님께서 먼저 연락을 주셔서 저희가 이제 이 강남 로타리 주관으로 하는 이 도시락 봉사에 이제 또 뜻깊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저희 모든 부원들이 이렇게 다 같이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몇 분이 나왔어요?
오늘 지금 총 아홉 분, 아홉 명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지금까지 봉사활동을 몇 년이나 했어요?
저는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건국대학교 입학하고서 그때 이제 건국로타렉트 회장하고 지금 총 오 년 동안 지금 약 이백 시간 정도 봉사 시간을 네, 보낸 것 같습니다.
어떤 보람을 느끼세요?
어, 자, 이거 끊겼어. 어, 보람은 사실 봉사라는 것 자체가 이 사회공헌이라든지 여러 측면에서 저, 저에게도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네, 이렇게 같은 학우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면서 이 사회공헌도 하면서 이게 더, 이게 뜻깊은 이, 이제 봉사의 이유라고 생각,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 로타리 봉사 프로젝트 위원장을 맡고 있는 강문정입니다. 오늘 강남 로타리 클럽에서 어, 추석 한가위 노숙인들을 위한 점심 봉사가 있었습니다. 여러 회원들과 함께 같이 나누는 음식으로 즐겁게 잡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샐러드 마스터 우리들 지사장 유승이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강남 로타리와 이렇게 협업해서 어, 서울역 노숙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이백 인분 도시락 봉사를 처음 시작하게 됐는데, 어, 처음 해봐서 좀 부족한 점도 있었지만, 어, 끝나고 나니까 많은 보람도 느껴지고, 어, 일만 할 게 아니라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봉사하는 시간을 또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제가 준비한 음식, 어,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고, 어, 우리가 힘든 시기이지만 그래도 좀 불우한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이런 시간이어서 보람됐고, 또 이제 건국대 어, 이렇게 학생들이 와서 같이 봉사를 해서 이런 젊은 친구들이 봉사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신 강남 로타리, 어, 회, 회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또 이런 기회를 통해서 봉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봉사를 위하여!